찬양합니다. 이백육십구 장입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겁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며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남의 노라 남의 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죄 언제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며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남의 노라 남의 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남의 노라 남의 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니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삼백오십삼 장입니다. 자가 군병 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삼백사십팔 장입니다. 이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솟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 벗은 형제요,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백구십육 장입니다. 죄인 구원하시려고 피를 흘려 주시었고 거역하고 돌아서면 채찍으로 붙드셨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능히 헤아리며 하나님의 깊은 사랑 어찌 능히 감당할까. 크신 은혜 우리에게 항상 내려주시었고 환난 시험 당할 때도 감당하게 하시오니 하나님의 크신 은혜 어찌 능히 헤아리며 하나님의 깊은 은혜 어찌 능히 보답할까. 하나님의 크신 경륜 우리 삶을 주관하고 선한 뜻을 이루시려 연단하여 주시오니 하나님의 크신 지혜 어찌 능히 헤아리며 하나님의 깊은 지혜 어찌 능히 깨달을까. 삼백사십일 장 한 장 더 드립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리고 주의 평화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고뇨 당했으니 나도 고뇨 당하리. 세상 사랑 간사하나 예수 지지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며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대면해서 뵌 적이 없는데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 예수님을 뵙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현재도 예수님을 믿고 있다. 뿐만 아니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왜 그런가? 왜 우리가 이렇게 됐는가? 구절에 보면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과, 믿음의 목표, 영혼의 구원을 받아서 그렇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그렇다는 겁니다. 구원받지 않았으면 이렇지 않을 텐데 구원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도 사랑하고 보지 못했어도 믿고 말할 수 없는 즐거움, 기쁨으로 살아가고 있다. 예수님을 육신의 눈으로 뵌 적이 없지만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살아가는 것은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서 그렇다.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나타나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받았는데 십 절에 보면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해왔던 선지자들이 연구도 하고 열심으로 살펴보았다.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을 예언하던 선지자들은 자기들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이 알게 해 주셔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으실 것, 그리고 죽음의 고난까지 당하시지만 부활이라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까지도 그 선지자들에게 성령님이 다 알게 해 주셨다. 그런데 선지자들이 그 예언의 말씀을 미리 접하면서 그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서 알고 싶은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구원의 약속이 어느 때에 성취될 건지, 누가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보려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싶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알게 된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리스도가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셔서 영광을 받으심으로 구원을 이루실 때가 지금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원을 하시리라 하고 하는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하는 선지자들 그들 세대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그들보다 후시대 사람들이 보고 누리게 될 은혜였다는 것을 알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이 큰 구원의 은혜는 천국으로부터 보냄을 받고 오신 성령님을 통해서 알게 된 기쁜 소식인데, 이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전달받았습니다. 이 구원의 복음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살펴보고 싶어 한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는 그 은혜가 얼마나 깊고 오묘한지 천사들도 깊이 알고 싶어 했다. 오늘 말씀 팔 절 구 절에 우리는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적이 없지만 사랑하고 믿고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살아간다. 이유가 뭐냐 하면 구원받아서 그렇다. 이 구원의 복음을 성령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선지자들도 이 복음을 받을 때 깊이 살펴보았었고, 그리고 천사들도 이 복음을 살펴보고 싶어 했다. 하나님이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 소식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받고서 누리게 된 구원의 은혜를 우리도 깊이 살펴보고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의 감격, 또 앞으로 누릴 영광을 얻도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그 놀라운 자리에 끝까지 서 있기 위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건지, 우리도 선지자들이 복음을 처음 받을 때 깊이 살펴봤던 것처럼, 천사들도 깊이 알아보기를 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복음을 깊이 살펴보고 이 은혜를 빼앗기지 않고 끝까지 간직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고난과 영광 가운데 이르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받아서 예수님을 눈으로는 뵌 적이 없지만 사랑하고 믿고 주님 때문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이 은혜의 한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빼앗으려는 원수가 늘 곁에 있사오니 주님, 우리도 이 은혜의 복음을 깊이 헤아려서 빼앗기지 아니하고 끝까지 간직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까지 은혜를 누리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